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고전번역원에 근무하는 이정원이라고 합니다. 어, 한국고전번역원, 제가 근무한 곳 뭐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아, 오늘 주제와, 주제와도 관련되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한국고전을 번역하는 곳이에요. 말, 명칭 그대로죠. 근데 여기서의 우리 고전은 주로 한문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한국고전번역원에서 주로 하는 일은 한문 고전을 번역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고전과 번역, 오늘의 어, 주제입니다. 번역에 대해서부터 먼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번역학에서의 그 번역의 정의는 뭐 다양하게 정의되고 있는데, 오늘은 뭐 간단하게 가장 기초적인 부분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 번역이라는 거는 한쪽 언어나, 언어나 문자를 또 다른 언어나 문자로 바꾸는 작업입니다. 지금 우리 주위에서는 많은 번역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많은 상황 속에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왜 번역을 하는 걸까요? 이 한쪽 언어를 모르기 때문에 하거든요. 만약에 이쪽 언어와 이쪽 언어 양쪽을 다 알고 있다면 우리는 굳이 번역이 필요 없을 거예요. 한쪽을 모르기 때문에 소통을 하기 위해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 번역을 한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보통은 어떤 나라의 언어를 또 다른 나라의 언어로 바꾸는 작업을 가장 먼저 생각을 할 텐데, 어, 이 소통이라는 측면에서 말을 했을 때 잘 연결이 되지 않고 어, 이해하지 못한다라면은 같은 언어를 쓴다고 하더라도 좀 번역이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우리 사회에 뭐 급식체라든지 엠지세대의 용어들이 좀 있는데요. 어, 뭐 어쩔 티비, 뭐 킹받더라쇼, 이런 말들을 모르는 사람이 처음 들었을 때는 정말 어쩔 티비 상황이거든요. 어, 이 젊은 세대의 언어를 상대적으로 나이 든 세대가 잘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번역이 필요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반대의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얼마 전 인터넷상에서 심심한 사과라는 말 때문에 대단한 논쟁이 일어났죠. 상대적으로 나이 좀 많은 세대의 언어를 젊은이들이 이해하지 못하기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세대를 좀 많이 뛰어넘어서요, 좀 옛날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인 번역과 소통이라는 측면에서 살펴볼 때 옛날에 그 우리나라는 좀 두 가지 특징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는 언문일치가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말하는 말과 글쓰기의 언어가 달랐다라는 거죠. 말은 지금과 같은 말을 하면서 글은 한문을 썼던 겁니다. 어, 물론 이제 세종대왕이 훈민정음 창제 이후에는 이 언문일치의 토대가 마련되기는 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지식인들의 보편적인 글쓰기 언어는 한문이었습니다. 지식인들의 어떤 지식의 산물인 기록물들이 대부분 한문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우리가 삼십오 년간 역사의 단절을 겪었다라는 거예요. 앞에서 말씀드린 그 우리의 이중언어 체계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이 근대화를 거치면서 우리가 자발적으로 근대화를 이루었다면은 그 특징에 맞게끔 차근차근 우리 역사와 전통을 잘 계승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못했어요. 삼십오 년이라는 굉장히 긴 세월의 역사의 단절을 겪었습니다. 어, 역사와 전통의 계승은 주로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이 계승이 됐는데, 하나는 사람이고요, 하나는 책입니다. 근데 이게, 어, 우리 뭐 문화 말살 정책 등으로 해서 사람에 의한 계승은 점점점 사라져서 명맥이 거의 끊겨갔죠. 다행히 책은 남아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도 이게 우리 것에 대한 가치를 존중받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 것을 굉장히 하찮게 생각했죠. 그래서 고전적도 제대로 관리되지 못했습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보면요. 지금 여기 화면에 있는 게 오주연문장전상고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조선 후기 이규경이라는 분이 쓴 어, 지금의 개념의 백과사전 같은 책이에요. 백과사전이니까 굉장히 분량이 방대합니다. 학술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책이에요. 이 책이 천구백삼십 년대에 어, 발견이 됐는데, 이 발견되는 과정이 재미있으면서 좀 서글픕니다. 어떤 학자가 길을 가다가 군밤 장사를 만났어요. 근데 군밤 장사가 군밤 싸주는 종이를 보니까 이게 예사롭지 않아 보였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 종이를 다 수거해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동료 학자들하고 그 책을 유심히 살펴봤더니 그게 바로 오주연문장전상고라는 책이었습니다. 군밤 싸주는 종이뿐만이 아니죠. 뭐 예, 전해지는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벽을 바르는 벽지로도 많이 썼고요. 심지어는 아궁이 불 때는 종이로도 사용했다라고도 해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옛날 책을 하나 가지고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뭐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긴 하더라도 뭐 아궁이 불 때는 용도로 쓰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이 당시에도 어, 이 책에 대해서 내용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우리 책이 그렇게 중요한지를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불쏘시개 정도로 썼던 거죠. 이렇게 우리의 책도 제대로 관리되지 못하고 전승이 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당시에도 이런 어, 내용들을 잘 아는 큰 학자들이 계시긴 했는데 우리 것을 이렇게 소중하, 소중히 여기지 않는 그러한 사회 속에서 공부를 해도 쓸데가 없는 거예요. 그럼 점점 공부를 할 사람들이 없어지는 거죠. 한문 공부도 학습이 중단이 거의 되고 명맥만 겨우 유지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앞에 살펴보는 우리 그 언어적 특징과 역사의 단절이라는 것 때문에 우리는 과거와 현재에 큰 간극이 생겨버렸습니다. 좀 적절한 비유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간극을 그냥 건너지 못하는 큰 강에 좀 비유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냥은 건너갈 수가 없는 거예요. 저 강 건너에 무슨 내용이 있는지 알지를 못해요. 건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한번 건너가 보고도 싶잖아요? 그 건너가게 해주는 도구가 바로 저는 고전 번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큰 타이틀로 단절된 역사의 강을 건너는 다리라고 명명을 좀 해봤습니다. 자, 과거는 좀 이제 일제시대 때 이 간극을 극복하지 못했는데 해방이 됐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우리 주체적으로 이 간극을 메울 수 있는 여건은 마련됐습니다. 근데 해방 초기에 어떤 이념의 대립이라든지 경제적인 문제, 그리고 아직까지도 그 가치가 소중한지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더 오랜 시간 좀 방치를 하게 되죠. 어떠한 간극이 생겼을 때는요, 좀 빨리 메워야 돼요. 그냥 두면은 점점 더 간극이 멀어지게 되죠. 근데 우리는 바로 이러한 작업들을 하지 못하고 간극이 점점점 벌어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강을 건너는 다리는 누가 놔야 되겠습니까? 지금도 강의 다리 누가 놓죠? 민간 개인이 못 놓죠. 국가가 책임을 집니다. 전통과 역사를 잇는 다리라는 측면에 봤을 때도 이 책무가 누가 있겠습니까? 국가가 일정 정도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전 번역 경우는 다른 번역과는 다르게 국가가 일정 정도 책무를 지고 있습니다. 아, 좀 늦긴 했지만은 국가에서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아, 국가 예산으로 번역이 시작됩니다. 뭐 본격적인 고전 번역 사업이 시작된 건 아니고요. 법제처에서 경국대전 번역을 이때 했는데, 어, 법제처에서 옛날 법전에 대한 부분을 시리즈로 일부 번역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민족문화추진회라는 단체가 생깁니다. 정부에서 만든 단체는 아니고요. 어, 학예술계 원로 오십 명이 일단 고전 번역을 주 목적 사업으로 해서 단체를 설립하고 정부로부터 예산을 지원받습니다. 어, 처음부터 예산을 많이 지원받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천구백육십오 년 첫 해에 두 권을 번역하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은, 어, 초창기에는 예산 지원이 있진 않아서, 어, 문집을 번역할 때 전체를 번역하는 완역을 하지 못하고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일부만을 골라서 번역하는 선역을 합니다. 어, 해야 될 고전 번역은 많고 예산은 적기 때문에 좀 궁여지책이었던 거예요. 조선왕조실록 지금은 다 번역이 됐는데요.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사백십삼 권으로 전체가 다 완역이 됐습니다. 근데 이 조선왕조실록조차도 처음 번역이 시작될 때부터 완역 계획이 세워졌던 건 아니에요. 어, 일부 번역이 진행되다가 이후에 완역 계획이 세워져서 이십육 년에 걸쳐서 완역이 이루어집니다. 어쨌든 이러한 국가의 책무성은 계속 계속 강화돼 갔습니다. 그래서 이천칠 년도에 법이 하나 생깁니다. 그게 한국고전번역원 법인데요. 이 법에 근거해서 앞서 말씀드린 그 민족문화추진회가 고전, 한국고전번역원으로 확대 개편이 됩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국가의 책무성이라는 것을 법으로 규정했다라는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는 때입니다. 근데 하나 이제 의문이 들 수 있어요. 이게 국가가 나서서까지 뭐 할 대단한 무엇이 있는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한 가지 예를 이제 들어 살펴볼게요. 아, 승정원 일기입니다. 아, 승정원 일기는 국왕의 비서실격인 승정원에서 매일매일 기록한 국정일지예요. 이게 옛날 책으로 한적으로 한 삼천이백 권 정도가 됩니다. 글자 수로는 한 이억 사천만 자가 돼요. 뭐 이억 사천만 자 그러니까 뭐 좀 감은 우리가 없어요. 실록하고 비교했을 때 실록의 다섯 배가 됩니다. 엄청나게 많은 양이죠. 근데 더 놀라운 건요. 실록은 태조부터 전체의 내용이 있는데 이 승정원일기는 인조부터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짧은 기간의 기록이면서 더 많은 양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자세하다는 거고요. 그만큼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걸 전체를 다 번역을 하면은 한 이천사백 권 정도로 번역이 돼요. 현재 한 팔백 권 정도 번역됐어요. 진도율 따지면 한 삼십 퍼센트 되거든요. 지금 전업역자가 일 년에 꼬박 번역했을 때 한 사람이 한 권 정도를 번역합니다. 한 사람이 번역한다고 해보세요. 이천사백 년이 걸리는 사업이에요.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인가요? 웬만한 민간이 할 수도 없는 일인 거죠. 그래서 국가가 나서야 하는 일인 겁니다. 현재 일 년에 승정원일기 번역 한 오십오 권에서 한 육십 권 정도를 번역을 합니다. 계산을 해보면 앞으로도 한 삼십 년 정도가 더 소요돼야 승정원일기를 전체를 다 번역할 수 있어요. 우리가 우리 역사가 잘 번역, 어, 잘 정리됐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이제 하는데, 이 국보이면서 유네스코 세계 기록문화유산인 승정원일기도 일반이 접근하는 데는 한 삼십 퍼센트라는 한계밖에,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는 쉽게 접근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다른 고전도 상황은 대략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고전을 잘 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잘 모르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 혹시 한문 고전하면은 여러분 어떤 좀 이미지 떠오르시는 게 있나요? 혹시 뭐 진부하다, 권선징악, 뭐 보수적이다, 좀 착하게 살자, 뭐 이런 게 혹시 떠오르시나요? 아, 물론 이거 좋은 내용입니다. 의미 있는 그 말인데, 아, 아무리 좋은 내용도 재미가 없으면요, 안 보게 되죠. 관심 밖으로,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한번 우리 고전에 대해서 좀 거리감을 느끼는 게 이런 게 아니었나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 여러분들이 도서관이나 서점에 가면 대단히 많은 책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분야도 굉장히 많은 분야가 그 책이 있죠. 아, 한문 고전도요, 똑같습니다. 표기만 한문으로 된 것이지 이 모든 분야의 내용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재밌는 내용도 있고요, 외설도 있고요, 뭐 귀신 얘기도 있고요, 전쟁도 있고, 진, 뭐 혁명에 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앞서 살펴본 그런 어떤 이미지가 떠오른다면은 그건 우리가 많은 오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 고전의 내용들을 잘 접하지 못하고 많은 내용을 접하지 못했기 때문에 한쪽에 좀 편향된 시각이 있는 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고전에 대해서 아직까지 지식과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지 못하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이 고전을 역사를 잇는 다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용자 입장에서 한번 살펴보면은 지식과 정보, 그러니까 과거의 지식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게 하는 다리 역할도 될 수가 있습니다. 누가 전해주는 간접적인 정보가 아니라 어, 번역이지만 내가 직접 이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거죠. 직접 확인하고 직접 판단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어, 부족하긴 하지만 그간에 어, 많은 번역이 이루어지면서 다리가 많이 늘어났고요. 다리의 폭도 커, 넓어졌습니다. 아, 그래서 한문을 직접적으로 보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고전을 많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학문에서도 그래서 다양한 학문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전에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시각으로 이제 보게 되면서 각각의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주목하게 됐죠. 그래서 미시학이 발달을 하고요. 생활사가 많이 요즘에 발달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어, 문화산업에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죠. 드라마나 영화에서 많이 요즘에 사극이 이제 인기가 이제 있는데, 과거의 사극을 보면은 소재가 그렇게 다양하지는 못했어요. 근데 최근에는 엄청나게 소재가 다양하죠. 아주 기발한 소재들이 영화나 드라마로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그전에는 잘 접근하지 못했던 구석에 있던 그러한 내용들이 작가의 상상력과 결합돼서 천만 관객의 영화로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아주 인기 있는 드라마로도 만들어지기도 하는 겁니다. 자, 이 고전 번역은 이 다양한 방면에서의 다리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다리라는 건요, 수단이에요. 건너기 위한 수단이잖아요. 그럼 고전 번역이라는 거는 고전을 읽기 위한 수단입니다. 우리의 고전이 한문으로 쓰여져 있는 특징이 있잖아요. 근데 그걸 읽기 위해서 그 수단으로 고전 번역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럼 이제 고전을 왜 이제 읽을까에 대한 고민을 우리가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지금도 우리는 많은 경험을 이제 하고 있는데, 이 고전을 통해서 과거의 경험들, 과거 우리 선현들의 경험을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겁니다. 한 시대의 경험이 하나의 공간이라고 우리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나 혼자만의 경험으로 좀 부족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경험에 우리가 귀 기울이고 있어요. 오늘 이러한 자리도 다른 사람의 경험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책을 읽는 것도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우리가 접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다른 사람의 경험을 우리가 습득해서 이 경험이라는 공간을 우리가 넓혀가는 거예요. 이 공간이 넓어지면은 사고가 넓어지게 되죠. 근데 이 고전 읽기를 통해서 어떤 시대의 공간을 더 하나씩 만들어가는 거예요. 한 시대의 경험이 아니라 다양한 시대의 경험들 이 공간으로 유기적으로 연결을 시키면 다각도의 사고를 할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이 경험을 토대로 미래로 가는 길을 열어나갈 수가 있을 겁니다.
이 고전 번역이라는 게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이면 틀림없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하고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이 다리의 방향성은 항상 미래로 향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이 고전을 현재로 가지고 와야 돼요. 현재로 가지고 와서 미래로까지 같이 가지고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자칫해서 이 다리를 통해서 우리가 과거로 들어가 버리면, 그래서 거기에 매몰돼 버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현재와 과거를 기반으로 하지 않은 고전과 어, 과거는 과거지향주의가 되거든요. 퇴행입니다. 요새 말로 라떼는 말이야가 돼버려요. 그냥 재미없는, 듣기 싫은 옛날 이야기에 불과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이 과거와 현재를 잇는 이 다리를 수단으로 잘 활용해서 미래로 가는 새로운 길을 열어 가셔야 할 겁니다. 오늘 준비한 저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